이제 고기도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양파 자체에서 끓이면서도 그 단맛이 나오기도 하고 양파의 향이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기도 하고요. 일단 고기를 이렇게 넣어줄게요. 고기를 넣어주겠습니다. 양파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원래는 이게 고기가 다 안 잠겨 있었는데 대부분 다 잠겼고요. 음, 잘 익었죠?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쌍화차를 이용해 가지고 쌍화 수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쌍화차라고 하시면은 보통 이제 으슬으슬하거나 뭐 감기에 걸렸거나 이제 그럴 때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, 뭐 쌍화차에 들어가는 저기 재료의 면면들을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몸에 힘을 좀 북돋아주는, 예, 그런 역할을 하는 약재들이 많습니다. 저희 회사 제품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수육을 만들 때, 어, 지금 이게 한 이 인분 정도 기준이에요. 네. 재료는 이렇게 이제 한 근 정도 들어가는데, 저희 만드는 김에 마케팅실에서 점심에 수육을 먹으려고 저는 오늘 한 두 근 반 정도를 이제 요리를 할 겁니다. 첫 번째는 양파를 먼저 씻어줍니다. 양파를 먼저 씻어준 다음에 이제 고기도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구우는 거는 이제 씻으면은 좀 약간 구울 때 튈 수가 있는데, 삶는 거는 한번 씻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먼저 양파를 채 썰어 줄게요. 이렇게 잘 씻어준 냄비에 이렇게 이제 양파를 먼저 이렇게 깔아줄게요. 채 썰어서 깔아주는 이유는 양파 자체에서 끓이면서도 그 단맛이 나오기도 하고 양파의 향이 그 저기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넣었을 때 그 냄비랑 고기가 달라붙지 않, 않게 해주는 것도 예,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고기는 약간 이제 두껍잖아요. 그래서 칼집을 조금씩 내주면 좋아요. 안에 좀 이렇게 틈을 만들어 줄게요. 그래야 이제 구석구석 잘 익겠죠.
됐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냥 고기를 이렇게 넣어줄게. 저희가 오늘 사용한 고기는 두 근 조금 넘습니다. 두 근 한 반 정도 돼요. 보통 이제 쌍화차 수육을 할 때 이제 저희 쌍화차가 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. 예. 그래서 한 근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한, 어, 세 개, 삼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요. 근데 저희가 오늘 두 근 반을 할 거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대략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를 넣으면 되겠죠. 쌍화차를 이렇게 뜯어서 넣어줄게. 이게 고기 위에 이렇게 싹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뿌려주고, 이렇게 해놓으면 잘 익어요. 여러 번 해봤어요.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. 너무 간단하죠. 자, 최고로 해서 이제 끓여주면 됩니다. 지금 이제 열한 시 십이 분인데요. 저희가 한 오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. 그러니까 열두 시 이 분 정도까지 끓여주면 되겠죠. 끓는데 보통 한 십 분 정도 걸리니까 센 불에서 십 분, 그리고 약한 불에서 한 사십 분 정도 끓여주면은 수육이 완성이 됩니다. 어, 이제 열두 시 이 분 됐어요. 정확하게 해야죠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양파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이게 원래는 이게 고기가 다 안 잠겨 있었는데 대부분 다 잠겼고요. 네, 이제 고기를 이제 꺼내서 이제 썰어 보면 될 것 같아요. 고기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아까 전보다 크기가 좀 줄었어요. 한번 먼저 한번 썰어 볼까요? 음, 잘 익었죠? 오, 잘 익었습니다. 이제 썰어 볼게요. 보통 수육을 할 때 삼겹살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삼겹살이랑 앞다리살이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근데 앞다리살로 만들어도 맛있거든요. 네. 그래서 굳이 삼겹살로 안 하셔도 괜찮고, 어, 기름기도 좀 적기 때문에 어, 좀 더 담백한 맛을 원하시면은 앞다리살을 사용해도 좋습니다. 물론 삼겹살을 사용해도 맛있겠죠. 자, 하나 먹어볼까요? 음, 비린내도 다 잡혔고 그 쌍화차의 그 한방 향도 이렇게 은은하게 배어 있고, 그 다음에 그 양파의 특, 나, 그 특유의 단맛도 지금 고기에 잘 배어 들어가 있어요. 네, 오늘은 그 저희 몸애단비 쌍화차를 이용해서 쌍화 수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어, 맛있게 먹었고요. 어, 다음번에는 저희가 이제 쌍화차를 이용해서 다른 레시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